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스가랴서 팔 장에 있는 말씀 <clears throat> 칠 장과 팔 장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맥락에서 어, 칠 장에서는 지난주에 우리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던 금식의 절기들을 어떻게 감당해야지 되겠는가, 특별히 나라를 빼앗긴 그런 나라를 빼앗긴 그 달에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면서 칠십 년을 지냈었는데 이제 나라가 회복이 되었을 때에 이 금식 절기를 계속해야지 되겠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제 대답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어, 우리 팔 장에서 먼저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성 세 가지 성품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 하나님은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고 주시고 지켜나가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 맥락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을 알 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일 절로 삼 절을 먼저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봤을 때 다른 예언자들은 그냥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다 이렇게 하는데 스가랴 선지자는 뭐라고 돼요? 만군의 여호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 이 스가랴 선지자는 조금 더 다른 선지자들보다 더 강하게 강조하는 성격이 있구나. 그는 하나님 앞에서 마치 부흥사들이 설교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그 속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그 명칭에 대해서도 아주 구별되게 분별력 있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학개 선지자 같은 경우는 아주 정확하고 이치에 맞게끔 성전 건축을 우선적으로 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반면에 이 스가랴 선지자는 같은 성전 건축을 해도 단순히 성전 건축이 아니라 영적인 성전을 건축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강조의 말씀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스가랴 선지자는 영성 부흥사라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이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그를 위하여 예, 크게 질투한다라는 게 단어가 이렇게 계속해서 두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사람도 서로 질투할 때가 있어요. 근데 질투한다는 것은 뭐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이 사랑에 관한 것, 어, 사랑이라는 게 참 우리들에게는 이 사랑하는데 왜 이렇게 미워하고 질투할까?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는 거예요. 사랑이 이게 우리에게 있어서 많은 것을 행하게끔 하는 그 원천 소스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왜 질투하시는가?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그 역사를 말씀해 주시는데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삼 절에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시온에 거하리니 예루살렘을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이제 하나님이 <clears throat> 돌아오셔서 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말씀을 생각할 때 어, 바벨론의 포로로 칠십 년 전에 잡혀갔잖아요. 그때는 왜 잡혀간 거예요? 그때는 왜 다 회파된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시니까 그래요. 근데 이 성읍이 다시 진리의 성읍이라고 일컫게 되고 거룩한 산, 성산이라고 일컫게 된다. 왜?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삼 절에 이렇게 보면은 앞부분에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에 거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리의 성읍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돌아오시면 돼요. 우리가 진리의 성읍으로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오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시면 거기에 거짓이 물러가고 진리가 되게 되고, 하나님이 오시면 거기에 속된 역사가 사라지고 거룩한 역사가 시작이 돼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꼭 하나님이 오시면 돼요. 내가 막 노력해야 하나님이 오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가 꼭 조심해야 될 거는 내가 거룩한 것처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채워 주시옵소서. 그것을 구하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음성을 듣고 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여기 오늘 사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자, 여러분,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그 거리에 앉아 있는 게 뭐가 좋은 겁니까? 그런데 노인들이 많아지고 거기다 노인만 많아지면 저주인데, 여기 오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습니까? 시작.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clears throat> 제일 즐거운 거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서 손주들이 막 뛰노는 걸 보면은 즐거워요, 안 즐거워요? 그것처럼 즐거운 게 없어요. 가끔 이렇게 보면은 손주 사진들 이렇게 자랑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보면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게 손주가 있다는 건 참 축복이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도 우리 세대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소년 소녀 아이들이 이 성전에 가득하게 되는 역사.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임할 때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축복의 회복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 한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지는 다음에 다시 얘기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당연한 것이라는 거예요. 자, 칠십 년 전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오백칠십팔 년에 예루살렘 성읍이 다 회파가 되고, 그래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정도의 어려움이 왔을 때는 이 모든 게 다 불가능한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당연한 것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 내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이게 하나님이 앞으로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상처가 크면 클수록, 고난이 크면 클수록 믿음도 깊어간다 하지 않습니까? 골짜기가 깊으면 산도 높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인생 속에서 그 찢어지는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고난이 변하여서 무엇이 되게끔, 회복되게끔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 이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는 분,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약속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 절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clears throat> 팔 절 후반부에 보면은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따라해 봅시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새로운 계약을 맺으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바벨론에서 성전이 무너질 때는 그때가 끝인 것 같은데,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어떻게 됩니까? 그 끝을 뛰어넘는 역사가 있어요. 끝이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시 시작하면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죠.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명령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것인데, 자, 이 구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 이 날에 듣는 너희는 뭘 견고히 해요? 왜 견고히 해야 될까요? 왜 손을 견고히 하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예, 여러분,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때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동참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우리가 칠월 오일 열두 광주리 블레싱 페스티벌을 그런 은혜의 전환점으로 보고 있어요. 이제는 때가 됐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근데 여러분, 축복의 은혜의 역사가 임하기 시작을 할 때 그때 감나무 밑에 가서 입을 벌려도 그 감이 내게 쏙 돌아올 정도로, 여러분, 제일 할 일 없는 사람이 감나무 밑에서 입을 벌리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안 그래요. 이제는 입을 벌릴 때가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기 시작을 하면 모든 것이 회복이 돼요. 아멘. 그때의 전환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포하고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의 역사를 받아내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돼요. 그때 우리는 손을 견고히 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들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손을 견고히 하라. 그 다음에 십 절에 보면 이날 전에는 사람도 싹을 얻지 못하고 짐승도 싹을 돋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을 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어떻게 해주게 하였다 그래요? 풀어주게 하였다 그래요. 풀어주는 거예요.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아무리 내가 뭘 어떻게 하려고 그러고 뭐 좀 회복이 돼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될까 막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뭐라고 그래요? 홍해 앞바다에서 너희는 오늘 가만히 있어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무엇을 행하시는지 지켜봐라. 가만히 지켜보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칠월 오일 Blessing Festival 나와서 지켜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가. 믿음의 비전, 그다음 믿음의 기대, 믿음의 은혜를 간구하는 마음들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풀어주시겠다. 하나님 푸시면 그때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역사, 공짜 같은 역사들이 있는 거예요. 십일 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야. 풀어주신다고 그랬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래, 다른 역사를 주시는 거예요. 옛날에는 바벨론이 멸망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역사해 주시느냐? 십일, 십이 절 시작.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하리라. 아멘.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다. 종자라는 건 귀합니다. 문익점이 목화 씨앗을 갖고 들어올 때 어디에다가 숨겨 들어왔습니까? 붓뚜껑에다 숨겨 들어왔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귀한 거기 때문에 우리 민족에게도 전달이 되어서 우리도 솜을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이 씨앗이라는 게 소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그 씨앗을 줄 거라는 거예요. 얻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씨앗을 얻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지 돼요. 씨앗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심으면 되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심어요? 밭에다가 심어야지 돼요. 그러니까 어느 밭이에요? 여기 있잖아요. 네? 착하고 좋은 땅에다. 우리 심령에다가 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딱 보면은 할렐루야. 오늘 팔 장에 이 말씀을 듣는 분들은 복된 분들이에요. 여지껏 두드려 맞았어요. 그러다가 이 팔 장에서 갑자기 하나님이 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 어저께까지 나온 사람들은 별로 그렇게 오늘 나온 사람들은 대단한 날 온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믿음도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푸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니 어저께까지는 두드려 맞았는데 왜 갑자기 푸시는? 하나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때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겠다 하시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러한 역사가 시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평강의 씨앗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 말씀해 주셨어요. 그 평안을 가지고 누리며 나아갈 수 있어야지 돼요. 그래서 하늘은 이슬을 내리겠고 우리가 이 남은 백성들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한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스라엘 가면 헐몬산이라고 하는데 이슬이 임해서 거기에서 얼고 그 눈이 녹으면서 어떻게 돼요? 폭포가 돼요. 예, 그 헐몬산 밑으로 내려오면 강줄기가 흘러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게 이 사막지대에 이런 게 있을 수 있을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예요. 그게 흘러서 갈릴리 호수로 들어가고 갈릴리가 쭉 흘러내려가서 요단강이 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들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그렇게 하게 해 주시겠다. 그래서 십삼 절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 저주가 되었지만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뭐가 되게? 복이 되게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이 되게 해주시는 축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의 근원이 되는 역사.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기 때문에 이제 오월달 우리는 무슨 일만 남았을까요?
복받을 일만 남은 줄로 믿습니다. 하는 일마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손해난 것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아프던 것 멈출 줄로 믿습니다. 어려웠던 것들이 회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실패가 성공으로 바뀌는 역사가 왜 그렇게 이루어지느냐? 내가 잘나서 그러는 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지만, 그러니까 그때는 하나님께서 경노하셨지만은, 그러나 십오 절 어떻게 하시느냐? 시작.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자, 같은 하나님인데 경노하실 때는 우리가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은혜를 베풀기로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무엇을 말하며? 진리를 말하며. 진리라는 건 뭐야? 우리가 뭐 말을 할 때 사실이야? 진짜야? 이러잖아요. 그 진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서로 사랑하라, 축복하라, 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행한다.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사실이냐 가짜냐 이게 관심이 많은데, 하나님은 그런 인간들이 생각하는 진짜냐 가짜냐 이런 거는 하나님 별로 관심이 없어요. 내 말을 하느냐 너희 말을 하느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어라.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 따라해 봅시다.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 그게 뭐예요? 화평을 이루기 위한 마음으로 서로를 덮어주는 역사. 저는 제발 우리나라 여야 국회의원들이 모여있는 국회의사당에 하나님이 이러한 역사를 좀 베풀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야당하다가 여당이 되면 그냥 본격적으로 그냥 상대방에게 퍼붓고, 또 이게 또 여, 야당이 되어 또 나중에 국민들이 또 좀 괘씸하게 그러면 또 그냥 막 지리멸렬하다 또 야당이 또 여당이 되면 또 서로 이 공방전이 이게 몇 년째예요? 이십 년째예요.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제는 국민들이 깨달을 때가 됐는데 국민들도 참 이상해. 계속 그거를 계속 하고 있어. 따라서.
좀 제발 서로가 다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아, 하나님 화평한 재판을 베풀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십칠 절 시작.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 막 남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 그 의도를 가지고 막 하는 그런 것들은 다 안 좋다. 그래서 그 이제 칠 장에서 질문을 해 왔어요. 어떻게 하면 금식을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랬는데 이제 십구 절에 하나님이 대답을 해 주시는 거예요. 팔 장 십구 절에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족속에게와 기쁨과 즐거움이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평을 사랑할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제 금식 하라는 거예요? 멈추라는 거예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금식 그만하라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성, 이 저 습관처럼 절기만 지키고 그렇게 하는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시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이제 손수 앞장서셔서 그 모든 금식의 절기를 무슨 절기로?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게 해 주시겠다. 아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십 절부터 보면은 회복의 역사가 어떻게 되느냐? 많은 주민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오게 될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 지켜져요. 얼마나 매일같이 수천 명, 수만 명이 이 공항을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사람들이 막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이십일 절에 보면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사람들이 서로 하나님을 찾는 역사가 시작이 돼요. 그리고 이십이 절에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여러분, 방금 전까지 예루살렘은 어떤 도시였어요? 저주받은 도시였어요. 바벨론에 찢겨진 도시였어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 모든 성벽이 부서진 그런 도시였어요.
그러나 택한 백성들로 말미암아 돌아가게 하시고 거기에서 다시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건축하고 그 도시가 기쁨의 도시, 회복의 도시, 그래서 하나님을 구하는 자리가 되게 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게 될 것이다. 이십삼 절 시작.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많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저주받아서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백성들, 그게 뭐가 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패망했던 나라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다시 회복하게 해 주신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신다. 그러기에 우리의 성패, 우리의 성공과 실패는 누구에게 달려있다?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 아멘. 여러분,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 아침도 승리의 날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것입니다. 이 한 주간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도전을 가지고 하나님 행하여 주시옵소서. 손해났지만, 어려웠지만, 실패했지만, 실망했지만, 좌절했지만 하나님은 깨닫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